팔사팔이 님이 꽃디 조카가 수학 문제 풀어달래서 자신있게 풀었다가 틀렸어요. 저 바보 삼촌이라고 놀림받고 있어요. 나만 당할 수 없다. 꽃디도 풀어봐요. 삼십 빼기 팔 곱하기 삼 더하기 이는 뭘까요? 어? 아, 참고로 저는 육십팔이라고 했다가 틀렸습니다. 하셨네요. 이거 곱하기부터 먼저 해야 되는 거잖아요. 음, 사잖아요. 바보야. <laughs> 사 아니야? 어? 아닌데? 이십사, 이십육, 어. <laughs> 이 사람들이 정말. <laughs> 아니, 맞는데? 팔, 이십사. 뭐예요? 사 아니야? 팔이야? 아, 뒤에 더하기를 먼저 한 이유는 뭘까요, 제가? 음, 그래요. 인정할게요. <laughs> 땡! 맞아요. 땡. 어, 참. 이게 정말 참 간단하다는 생각이 들어도 그렇지 않을 때가 있어요, 여러분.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는 거예요. 네, 그렇다고 원숭이라고 하는 건 아닌데, 음, 저도 어이가 없네요. 이걸 틀리다니. <laughs> 참. 어, 아니, 그래요. 노래나 일단 듣고 옵시다.